어, 평소에 수학을 공부하는 것을 좋아해서 조금 더 다양한 사람들에게 글쓰기를 통해서 수학을 비롯한 학문의 재미를 알려주고자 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KAIST에서 재학 중인 최정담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인터뷰할 수 있게 되어서 어, 영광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고등학교 때에는 어, 에스엔에스나 이제 블로그 같은 데에서 어, 글을 쓰는 활동을 하였고, 그때 이제 단편적으로 콘텐츠를 만들거나 아니면은 이제 수업 시간 때 배웠던 재미있는 수학 상식이 있으면은 이제 글로 꾸려서 포스트하는 활동을 하였는데, 어, 지금 현재는 작년에 이제 책을 쓰게 된 경험을 바탕으로 조금 더 대중, 그러니까 에스엔에스에서 아는 사람들한테만 보이는 글이 아니라 어, 일반 사람들한테도 읽히고 그리고 재미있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글을 쓰는 활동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 뭔가 거창한 이유를 대야 될 것 같은데 실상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처음에 수학을 좋아하게 된 계기가 그 미지수 X 다들 아실 텐데, 이제 초등학교 때 수학 수업을 듣는데 선생님께서 지나가시는 말씀으로, 그때까지는 네모 더하기 이는 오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 지나가는 말씀으로 네모가 아니라 X라고 해도 돼 라고 하면서 X를 이제 쓰셨어요, 칠판에다가. 근데 저는 그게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모르는 거에 대한 미지? 약간 저한테는 이- 그게 약간 어, 판타지 세계 같이 느껴졌던 것 같아요. 제가 그때 어, 마법 같은 거에 좀 좋아했었는데, 그래서 막 해리포터 주문도 다 외우고 지팡이 같은 것도 사고 그랬는데, 그 수식에서 그런 미묘한 멋을 느꼈던 것 같아요. 어, 수식을 제가 이제 쓰는 걸 좋아하는 걸 본 선생님이 되게 약간 흥미롭잖아요. 애가 수식을 쓰고 있으니까. 그래서 자기한테 어, 되게 어려운 그런 수학 문제 퍼즐 같은 게 있는데 이거 혹시 한번 풀어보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제안을 해줬어요, 저한테. 오래 이제 고민을 하다 보니까 어떤 순간이 불현듯 찾아왔냐면, 이제 넉넉히 이제 멍 하고 바라보다가 갑자기 싹 스치는 거예요. 아, 이렇게 풀어야겠다라는 게. 근데 그게 되게 그 순간이 경험해본 사람들은 알 텐데 되게 신비롭습니다. 중세에서 이제 사람들이 열심히 종교를 믿다가 탁 빛이 내리는 경험 같은 그 유사한 경험 같아요, 저한테는. 되게 오랫동안 보이지 않고 있었는데 갑자기 보이고 갑자기 어떻게 풀어야 될지 알겠고 미소가 지어지고 막 손이 이제 막 날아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근데 그게 되게 재밌었어요, 저한테는. 그래서 어, 되게 뿌듯한 마음으로 이제 풀이를 써서 선생님께 보여드렸고, 이제 어, 잘 풀었어 라고 하면서 다음 문제도 있는데 한번 풀어보겠니? 어, 저는 어, 네, 풀어볼게요 라고 했죠. 그래서 그때 이제 수학을 이제 접하게 되었고, 그때부터 이제 어, 관심이 생기게 되었죠. 그렇게 인연이 시작되었다고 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제가 안 풀리면은, 너무 안 풀리면은 계속 이 문제를 고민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그런 스타일은 별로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모르겠으면은 어, 이제 내팽개치고 다른 거 하거나 아니면은 그냥 멍 때리거나 <laughs> 어, 좀 머리를 쉬게 놔두는 거, 놔두는데 어, 저는 그게 개인적으로 좋습니다. 또 두 번째 어, 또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 어, 문제가 너무 안 풀리면은 어쩔 수 없이 답지를 물론 봐야 될 때가 있어요. 그리고 뭐 시험 공부를 하고 있다든가 아니면 정말 정말 모르겠다 하면은 답지를 봐야겠죠. 근데 답지를 볼 때 이거 수학 잘하는 사람들이 모르는 문제 만나고 답지 같은 걸 보게 되면은 좀 실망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기 자신한테. 근데 저는 그거를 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 스스로도 이제 답지를 보고 아니 이 생각을 못했다고? 나 멍청한가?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지만 음, 그 생각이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점점 알게 되었고 결국 이제 자기, 어, 자기 자신감에 대한 저하밖에 불러오지 않더라고요. 대신 이제 이 풀이를 본 다음에 어, 이거 풀이를 봄으로 인해서 내 능력이 더 향상되었고 다음번에는 더 잘 풀겠네 라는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면 수학을 좋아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이 참 난감한 게 수학에 대한 부담감이 없어야 저는 수학이 재밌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런 질문을 하는 애들은 대부분 수학에 대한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재미, 그 질문을 하는 거예요. 일단 현실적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은 첫 번째로 수학을 어, 시험 문제 푸는 수학뿐만 아니라 좀 다양한 수학을 좀 보라고 일단 조언을 해주는 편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조금 바라지 않았던 그거일 수도 있지만 굳이 수학을 좋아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저, 제가 하기에 이상한 말이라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 제가 수학을 좋아하는 거는 순전히 제가 수학에서 재미를 찾아서 수학을 좋아했던 거고 수학의 재미를 찾지 못하는 사람들한테 억지로 수학의 재미를 떠먹이고 싶은 생각은 전 전혀 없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런 게 되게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이 뭐 수학이 아니라 다른 분야, 뭐 그게 역사가 됐든 아니면은 예술이 됐든 다른 분야에서 주체적으로 하다 보니까 재미를 탁 찾은 분야가 있다면 저는 차라리 그 분야를 조금 더 어, 열심히 열정을 가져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언가가 아름다운 이유를 설명하라는 거는 사실 어, 불가능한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예를 들어서 음악에서 일 대 이의 진동수를 가진 음을 동시에 들으면 아름답거든요. 우리는 그걸 이제 화음이라고 부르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어요. 이게 아름다운 이유는 일 대 이의 진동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야. 근데 그거를 아는 거와 실제로 그 일 대 이의 진동수를 들을 때 왜 아름다움을 느끼는지 설명하는 거는 별도거든요. 하나는 그냥 사실 판단이고 하나는 가치 판단이니까요.
그래서 저는 음, 이렇게 생각을 해요. 여러분이 음악이 왜 아름다운지 이해하려면은 음악 이론을 공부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일 대 이면 아름답고 뭐 메이저에 마이너면 아름답다 이게 아니라 들어봐야 아름다운 걸 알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수학이 아름다운 이유를 모르는 이유는 아마 그런 수학을 저, 접해보았던 경험이 없기 때문일 겁니다. 그래서 제 얘기가 되게 멀게 느껴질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중 일부 되게 수학에 관심을 가지는 학생이 있고, 그리고 또 수학에 열정이 있어서 더 고등 수학, 이제 추상대 수학, 뭐 현대 해석 뭐 이런 걸 이제 듣는 단계까지 올라가면은, 아, 저때 그래서 그 형이 수학이 아름답다라고 얘기를 했구나 라는 것을 불현듯 알게 되는 순간이 아마 오게 될 거고 오게 되길 바랍니다. 사람들이 수학을 저는 좋아할 여지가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 수학이 어, 진입장벽이 좀 높아서 그렇지 저는 누구나 수학에서 재미를 찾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한편으로는 그래서 좀 아깝기도 해요. 그러니까 어, 무슨 느낌이냐면은 그 내가 카페에서 정말 맛있는 음료를 발견했는데 아무도 이걸 모르면은 계속 알려주려고 할 거잖아요. 제가 그런 심정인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제 수학을 너무 이제 학교에서 딱딱하게 배우는 게 안타까운 거죠. 아니, 이 재미있는 부분이 있고 저는 이거를 평생 모른 채 사람들이 죽는다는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걸, 그런 가치를 좀 조명하는 게 어, 저는 되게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생각합니다. 그래, 그런 이제 마음에서 계속 이제 글과 책을 쓰기도 했고, 그렇기 때문에 계속 쓰고 싶어요. 이런 글과 책을. 어, 저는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가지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다양한 분야라 하면 이제 학교에 가르쳐주는 게 이제 보통 이제 국수사과 영 이렇게 있잖아요. 다섯 가지. 근데 이 다섯 가지 말고 다른 분야를 탐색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중학교, 고등학교 때 배우는 것들 중에서 가장 그 개인에게 있어 중요한 것은 학교에서 가르쳐주는 것이 아니라 학교에서 가르쳐주지 않는 것일 거거든요. 그것이야말로 그 사람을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것일 거니까요. 어, 제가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거는 학교에서 배우는 거에 넘어서서 그 나만의 이제 학문적 여정을 시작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어, 국수사과영 같은 거에 이제 매달리지 말고 여러분이 관심이 있는 그런 분야가 있다면은 도서관에 가서 책을 빌려보기도 하고, 아니면 그거에 대해서 친구들이나 선생님과 이야기해보기도 하고, 이런 주체적인 활동을 통해서 여러분만의 학문적 여정을 시작하는, 시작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끝에 분명 저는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